예, 요번 시간에는 제가 영상 강좌를 하다 보면은 지금 1시간 11분 28초, 하나는 18분, 뭐 이런 거는 영상을 반반으로 저는 에피소드 1, 2, 영어 단어 2, 01, 01, 01, 02 이런 식으로 나누는 그런 방법으로 영상을 반반으로 나눠서 해버리거든요. 이 전혀 다른 애들을 반반으로 나눠서 작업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제 작업할 때 동영상이라는, 여기에 동영상이니까 동영상이라는 데를 튜토리얼이라고 하는 today나 이런 프로젝트를 이미 만들어 놓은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녀석을 더블 클릭하면 뜨는데, 기존에 있는 애들은 대부분 이제 다 있다가 없어진 애들이라 offline all 처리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강좌를 만드실 수도 있으니까. 자, 그리고 프로젝트는 다 비워줍니다. 저는 보통 비우는 편이에요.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맨날 강좌를 막 저장하진 않아요. 예. 그리고 녀석들을 데려오는데 전 동영상 방에 V라는 폴더 안에 애들을 이렇게 1시간 넘어가는 애랑 18분짜리를 묶어놨거든요. 그래서 뭐 V라는 폴더를 import folder 눌러서 가져오고, 특별한 일이 아니면 이 둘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저는 여기다 타임라인에 던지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제 1번 영상과 2번 영상이 서로 연결되거든요. 축소해서 봐야 되겠네. 예. 보통 이제 순서대로 하면 잘 들어가요. 예, 잘 끝나는 부분도 이제 검토를 해야 되겠죠. 이 녀석의 뒷부분이니까 Shift End, 약간 방향키. 예, 이거 조금 당겨서 들어볼게요. 문제가 없는지를 한번 보고요.
따뜻하게 예. 꼭 보긴 뭐한데
그리고 음이 너무 작은 경우는 오디오 1번 트랙, 이 둘을 다 올리는 거 너무 힘들거든요. 어디 잠깐 들어볼게요.
크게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안장수직만.
같은 녹음 환경에서 한 거고요. 자, 이럴 때 이 둘을 일일이, 만약에 이게 이 클립이 여러 개 있다고 생각해봐요. 01, 02, 03 있으면 9개까지 있다고 쳐봐요. 되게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 메뉴에 workspace 중에 오디오라는 탭이 있거든요. 이 오디오 탭에는 다른 소스도 중요한데 이 가운데를 차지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하나는 클립 믹서, 하나는 트랙 믹서라고 하는데, 클립 믹서는 영상 하나하나를 오디오를 볼륨을 높이는 거, 레벨을 높이는 작업할 때는 여기서 보통 해줍니다. 근데 이거는 이거랑 좀 비슷해요. 제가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 이걸 레벨이라고 흔히 얘기합니다. 볼륨 0데시벨로 돼 있는데요. 오디오 1번 트랙에 제가 쭉 올려서 이렇게 올릴 때 뭐 4데시벨 올리고 있다 이렇게 써 있죠. 6데시벨 올리고 있다고 써 있죠. 이거 이 클립 하나의 볼륨을 조절하는 거예요. 6.8데시벨. 여기 보시면 6.8데시벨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야, 이거 원음대로 하면, 원본대로 하려면 0이 최고거든요. 0 치고 엔터. 이러면 이 높이를 그대로 똑같이 맞춰줘요. 이제 너무 많은 경우는 일일이 하는 건 너무 힘들어요. 이걸로도 올릴 수도 있는데 한두 개라 해야지. 올리면 지금 올리니까 7.5, 8.9까지 올라갔네요. 얘가 그만큼 올라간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 클립 믹서라고 해요. 이 바를 자꾸 올리는 거랑 동일한 건데 한 개 정도는 괜찮아요. 자, undo 아니면 여기 클립에서 비디오, 오디오, 오디오 A1에 있는 오디오 1번 트랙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제대로 놓고요. 자, 그러면 옆에 트랙 믹서가 있는데요. 트랙 믹서는 뭐냐면 오디오 1번 트랙에 있는 애들을 모두 크기, 높이, 소리를 높여줘. 아니면 오디오 2에 있는 백그라운드 음악들을 조금 내려줘. 이럴 때 한 방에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어요. 여기 보이는 A1은 바로 오디오 1번 트랙에 있는 애를 말하고요. 일단 기본 음악으로 들어볼게요. 중간 부분에 차이가 거의 없으니까 플레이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만드는 거예요. 제일 처음부터 잘 만들어요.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여기 트랙 믹서에서 A1을 이렇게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여기 있는 레벨은 안 올라갔지만 소리가 커진 거예요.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현재 같은 애들이 없는 경우는 이 화면상에 안 뜨는 같은 방에 애들 다
어때요? 공통으로 커졌죠? 야, 1학년 1반 조용해. 1학년 2반에 장학사님 오셔서 조용해 조용해. 좀 낮춰. 이런 식으로. 이건 한 방에 처리하는 방법이에요. 야, 근데 너무 크다. 너무 증폭되면 안 좋다고 했죠. 아니, 직접 들으시면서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최적의 음을 찾으셔야 돼요.
아주 좋아. 자, 나사 빨라졌죠?
뒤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뒤는 한꺼번에, 예, 뭐 저기 근데 고려하셔야 될 게 밑에 오디오 이렇게 올리면 뚱뚱 하면서 소리 볼륨 최대로 놓고 하는 거가 최소로 들리니까 중간 정도가 제일 놓고, 기본 내가 엄청 크게 하는 듣던 사람들이 딴 영상 보다가 내 영상 보는 분들이 시끄러워서 막 이거 뭐냐 이거 소음이야 그럴 수 있으니까 보통 저는 지금 밑에 보여주고 있는데 아시죠? 예. 똥똥 하는 그 친구가 있어요. 그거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중간 정도에 놓고 하시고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래 그래. 자, 이제 에디팅 장소로 넘어와 볼게요. 요때가 제일 헷갈려요. 여러 개가 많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list view를 둬서 여기 둘은 빈, 아이고 빈은 이걸 눌러도 돼요. 얘네들은 footage야. 그리고 얘인데 얘가 이제 둘을 짬뽕한 거니까 저는 이제 all이라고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모든 걸 모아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all은 닫아보겠습니다. All을 왜 닫아요? 예, all. 자, 이게 1시간 넘어가거든요. 시퀀스 볼게요. 1시간 29분 50초짜리. 자, 이때 고민하게 됩니다. 이걸 어떻게 반반으로 나눌까? 물론 이제 이게 보셔서 이렇게 요 정도가 제일 좋다 하면 거기서 멈추시고 반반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정확히 계산기를 두드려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눈대중으로 합니다. 46분? 오케이. 예. 45분? 오케이. 지정해주고, 글쎄요, 바의 길이라던가 이런 걸로 정해줄 수도 있긴 한데, 글쎄요, 제가 하는 방법을 딱히 이거다라고 하긴 뭐한데, 예, 저는 어중간한 부분을 찍는 방법도 있고요. 정확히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어떤 요소 하나를 넣어놔서 녀석의 duration 길이를 정확하게 맞춘 다음에 바의 길이를 맞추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눈대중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냥 마커 심어. 여기까지는 절반. 아웃. O 눌러야 되겠죠? 영어 단어가 아니니까. 네, 예, 그냥 누르고 있는 것보다 얘를 누르는 게 더 빨라요. 단축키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예, 그만큼 좀 나왔고 나머지는 절반만큼 나오겠지. 45분? 오케이. 딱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꼭 들어보셔야 되고, 약간 여유 있게. 예.
네, 컨트롤 A 얘네밖에 없어요. 네, 요때는 저는 얘네밖에 없어요를 집중해서 보고요. 예, 이렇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말이 하다가 뭐뭐 했어 이렇게 끊기는 것보다 했어요, 뭐뭐 했습니다. 그게 더 말하다가 마음이 뭐 그렇게 정하신 다음에 내보내는 거죠. 뭐 세이브 잘 하셔서. 근데 요게 이제 이름이 이제 뭐 너무나 심플하게 정해서 이게 이제 시퀀스 이름이 되는데 요거에 맞는 이름을 좀 정해서 엔터 키를 치고 뭐 홍보 영상 보세요. 광고 영상 제작 땡땡. 이름 뭐로 할까? 저는 뭐 영화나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글쎄요, 뭐 1-1편 그것도 좋은데 영어 단어 20101에서 뭐 이렇게 하나 정해놓고 정해놓은 앞부분을 컨트롤 M, timeline에서 컨트롤 M을 눌러야 좀 잘 먹힙니다. 네, 그래서 뭐 정해진 위치에 그대로 내보내고, 물론 범위를 꼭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Sequence in and out, source range를 저거 놓치시면 전체가 나간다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Export. 그래서 이제 반반을 나눠서 이제 보통 이제 내보냅니다.